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맞습니다. 제가 여기 카페, 예, 농장, 예, 맞습니다. 두 군데 다 다육이 카페라고도 할 수 있는, 예, 요렇게 입구가 아유 카페처럼 예쁘게 꾸며놓은, 예, 그런 농장, 그리고 농사를 많이 짓는 농장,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 귀여리에 위치한 메아리 다육농장에 왔습니다. 농장은 그렇죠. 다육이 농장은 예전에는, 예, 오픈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다남다육이 이렇게 영상을 담아 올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마디바요? <gasps> 어머 좋다. <laughs> 어우, 2두 3두? <laughs> 제가 맞아요. 겨우 2019년 봄쯤에 이렇게 3두짜리 요 정도의 3두를 맞아요. 구매해서 지금은 어엿한 성인요 큰 대품이 되었답니다. 구독자님들도 이 정도 2두 3두는 이런 거예요. 얼굴 하나짜리도 물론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3두 군생이다 그러면 실제로는 대품이 됐었을 때는 값어치가 다르고, 만약에 제가 이제 어머 이런 애들을 적심해놔 어떻게 얼굴이 3개 나왔대 그랬더니 맞습니다. 잎꽂이가 그렇게 잘 된다고 합니다. 우리 그 러블리 로즈도 꼭 잎꽂이 했었을 때 얼굴이 2개 혹은 3개가 나오듯이 이 마디바도 맞아요. 잎꽂이가 그렇게 잘 된다네. 제가 농장에 갔더만 여기, 예, 그 메아리다육 농장에 여쭤봤더니 원래 사실은 1급 비밀인데 저한테 살짝 귓속말로, 저는 구독자님께 살짝 귓속말로 마디바 잎꽂이에서 적심 나왔대요. <laughs> 아, 적심이래. 군생 나왔대요. 이렇게 말해야지. 어우 세상에. 마디바 10,000원 맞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 2두 좋다 혹은 3두 좋다 하시면 나는 2두 줘, 나는 3두 줘봐 이렇게 하시면 아유 다남처럼 나도 멋지게 한번만 키워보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마디바 군생, 군생 써있죠? 10,000원. 그 다음에 제 어머 얘가요 이렇게 이쁘대요. 카시오 적금이요? 아우 얘는 종자 좋네. 그쵸? 요즘에 그 카시오 적금 비슷해도 다 카시오 적금? 얘가 오리지널인가? 원종인가? <laughs> 아유 가격 좋네요. 자, 하나 둘 셋 짠 짠 짠 짠 짠. 10,000원? 어우, 아유 안 봤어요. 혹시 제가 기억에 나면 그 사진을 한 번만 올려드릴까요? 그러면서 안 올려요? 예. 왜냐면 제가 앨범에 찾다가, 예, 맞아요. 졸다가 <laughs> 올릴 수도 있고 못 올릴 수도 있고. 카시오 적금 10,000원 괜찮네. 응? 어머 그래요? 이 정도면 요새 10,000원에 사요? 어머 그래요? <laughs> 자, 카시오 적금 10,000원. 자, 지금부터는 아우 10,000원, 만 원만으로 시작했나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오, 대품이 쫙 있는데 큰일 났네. 자, 대품 갑니다. 원종해보니 푸에블라 50,000원.
괜찮죠? 원종 에보니 푸에블라 5만원? 어우, 괜찮습니다. 자, 원종 에보니 푸에블라 5만원 맞습니다. 3두군생이요? 자, 사이즈 갈게요. 자, 사이즈를 재봐야. 자, 이렇게 요런 사이즈 괜찮죠? 요런 사이즈예요. 원종 에보니 푸에블라면 군생이기도 한데 사이즈가 이 정도는 23cm 분에 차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는 크기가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요. 오렌지 에보니. 예, 오우, 괜찮아요? 오, 얘도 군생이에요? 예, 이 정도 사이즈. 가격은 다 5만원씩. 예, 맞죠? 예, 가격 5만원씩이에요. 어우, 세상에. 오렌지 에보니가 왜 녹색이에요? 묵어야 돼요. <laughs> 아유, 예, 묵으면 다 오렌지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완전히 초대형 대품으로 갑니다. 괜찮아요. 아이, 구경하니까 날 더운데 구경 삼아. 자, 파키피덤 10만원이요. 아우, 커요, 커요, 커요. 한 25cm. 예, 화분이 틀려요. 아까 그 원종 에보니 푸에블라하고 분이 다릅니다. 얘는 23cm, 얘는 한 25cm 이상 되겠네요. 한 20, 아우, 충분히 되네. 그죠? 충분히 됩니다. 그리고 파키피덤은 현재 목대는 덜 돼 있지만 목대가 되면서 얼굴이 분지가 됩니다. 분지됐다 그러면 <laughs> 얼굴 하나에 얼마 이렇게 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느 분이 그렇게 표현을 해요. 지금 제일 동형다육 구매하기가 좋다 그렇게 얘기만 하고 나머지 뒤에 얘기는 안 해. 왜 좋으냐면 분지 전 가격으로 구매해서 분지가 했었을 때는 가격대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형다육 화이트 그린이나 파키피덤이나 에둘리스나 등등등 지금 현재는 분지 전 가격이지만 그쵸. 여름 나서 여름 가을에 물 탁 줬을 때 분지가 딱 되잖아요. 그러면 2두짜리다 그러면 20만원. 그쵸? 30 그렇게까지는 안 돼요. <laughs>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올 겨울에 2두였잖아요. 그러면 내년에, 예, 맞아요. 내년 여름 나면 2두가 4두 되는 거지, 하나가 3두는 이렇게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네. 파키피덤, 예? 10만원. 네. 어우, 좋아요. 좋아요. 끝내줘요. 자, 그 다음에 한 개 더요. 얘요. 레드 티아라. 아유, 멋져요. 사이즈 대품은 아니에요. 중품 이상. 이 정도면 중품 이상입니다. 10cm에서 조금 더 넘었죠? 예, 대품은 약 여기가 꽉 차야 대품인데 중품 이상 10만원. 괜찮죠? 원종 배션 7만원. <gasps> 어머, 괜찮네. <laughs> 어머, 괜찮네. 자, 원종 배션 7만원. 어우, 괜찮았어요? 에이, 원종 배션 맞아요. 저도 있는데 이제 이런 거죠. 아, 그러니까 입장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층이라고 하죠. 한 층, 두 층, 층이 이 가격 치고 맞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끝내줍니다. 원종 배션. 예전에 이 정도 등치여서 층수만 2층에서 3층만 더 있잖아요. 그러면 약 30만 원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요. 제가 제일 갖고 싶어하는 애기. 어휴, 스프레드 마리아. <laughs> 어머, 내가 있어요, 있어요. 혹시 저희 키핑장에 한 번이라도 다녀보시면 스프레드 마리아가 어마무시한 아그들이 있죠. 어머, 얘는 살짝 금기가 있나? 변이가 왔나? 산반이 살짝 보이네. 아, 그러니까 잘 사야지. <laughs> 이 정도가 만약에 금으로 변이만 왔다 그러면, 아유, 로또 중에서 뭐 이런 거죠. 복권을 3장 샀는데 다 1등 번호가 똑같은 번호다. 이럴 때 그와 같다는 뜻이에요. 스프레드 마리아는 워낙 단가가 있는 아이인데 지금 현재 봤을 때 살짝 산반이 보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완전체로 산반이 갔을 때는 맞아요. 똑같은 번호로 로또 1등인데 3장 맞은. <laughs> 아유 참나, 말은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얘요. 스프레드 마리아 같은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합니다. 저랑 비슷한 약간의 조금 너무 얘는 좀 약간 뾰족하죠. 이렇게 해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딱 두 개씩을 동시에 잘 사요. 예, 그러면 판매도 두 개씩 동시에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얘가 나는 아까워서 못 팔어, 자구 받으면 돼요. 자구도 동시에 아니 하나는 안 팔아요, 두 개 이렇게 했었을 때 <laughs> 수익 창출이 좋다는 뜻이에요. 아우, 재테크. 자, 그 다음에 제이드스타요. 아, 어머 세상에. 다음 영상에 제이드스타가, 예, 맞아요. 4만원, 5만원대 영상 나가거든요. 아이, 사이즈가 틀리지. 어머, 나 이 사이즈 처음 봐요. <laughs> 아, 이 사이즈 처음 봐요. 아따, 제이드스타 이 사이즈 처음 봐요. 16만원. 네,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어우, 어마무시합니다. 오메 좋은 거. 예, 자, 이 정도. 그런데 제가 한 가지만 더 놀래요. 한 번만 더 놀래세요. 하나, 둘, 셋, 짠. 어머, 얘네들은 멋있어. <laughs> 자, 어휴, 진짜 멋있죠? 이렇게 대품을 봐야 작은 걸 산다는 거죠. 하나, 둘, 셋, 짠. 제이드스타 20만원. <laughs> 그죠? 아유, 이 정도는 해야지. 아유, 그러니까 저희 조금 전에 저희 찐팬인 구독자님 만났거든요. 반드시 이걸 보면 하나 샀다가 똑같이 또 하나 더 샀어요. 아유, 사진 찍어 놓을 걸 그랬다. 영상에 담을 걸 그랬다. <laughs> 아, 그분이 하나 골랐는데요. 예, 맞아요. 이 두 개를 딱 보더니 아니야, 하나 더 사. <laughs> 다, 어우, 진짜 멋있어요. 20만원. 예, 이제 어느 분들은 이제 창 종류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시고, 창 중에서도 이렇게 에케를 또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제 그거는 성향이세요. 자, 얘요. 제이드스타 20만원, 제이드스타 16만원. 자, 크기 비교하셔요. 똑같아 보여요? 아예 또 안 똑같아요. 예, 얘가 훨씬 엉아해요. 자, 그 다음에 얘요.
도감마리아 HY라는 거는 교배종이라는 뜻입니다. 10만원. 아우 세상에, 이제는 막 뿌리 활착이 이제 되는 게 보여요. 봐야. 뿌리 활착이 완전히 됐어요. 아유, 뿌리 활착이 완전히 됐어요. 자, 도감마리아 HY 10만원. 예, 끝내줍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잠시 저쪽에 이동하려고 하는데 괜찮아요? <laughs> 왜? <laughs> 아, 여기는 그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 귀어리에 위치한 다육이 농장. 그래서 워낙 오랫동안 농장을 하다 보니 그 옛날에 농장에서 조금씩 샀던 매니아분들이 사장님이 그렇게 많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느 농장 어느 농장 그러면 우리 단골이었는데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분들이 예전에는 이렇게 농장에서 구매를 직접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를 왜 가요? 지난번에 이거 소 여물통. <laughs> 소모 여물통에 리톱스를 키우고 있고 제가 여기 왔어요. 아, 오팔금! 나 이거 깜짝 놀랐어요. 아니, 여기 보니까 이렇게 연봉이잖아요. 연봉? 변이가 왔대요. 어떻게 해요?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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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근데 이름을 오팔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배송이요? <laughs> 어떻게 가요? 아유, 어렵죠. 가급적이면 매장에 오셔서 구매하시기를 원하는데, 실제로 이 오팔금이 이 정도의 대형 품종은 10년도 더 묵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나라에 유통하는 아이들이 없을걸요 하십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는 풀분에 심겨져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멋진 화분에만 딱 심어놨다 그러면, 어머 세상에, 그래요? <laughs> 우리 집에도 이렇게 멋진, 아우 그래요? <laughs> 아유, 이제 여기는 모주실이에요. 예, 모주만 이렇게 따로 관리하고 있는 모주 매대예요. 아우, 멋져요? 오팔금 13만원. 예, 그 하나요? 어머 세상에, 또 이름 써 있어요. 사서 놓고 가셨나 봐요. 보관 중, 보관 중. 아, 꽃필 때 가져갔어야 되는데 안 가져가셨네. 아우, 얘 진짜 이쁘다. 그죠? 오팔금. 어우, 완전히 그 멋진, 지금 풀분이라, 아유, 미안해요. 풀분이라서 뽀대가 안 나죠? <laughs> 뽀대가 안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그냥 마음 편하게 농장 구경, 카페 같은 농장 구경이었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 귀어리에 자리 잡고 있는 메아리 다육농장입니다.